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, 마블링 매니큐어 해볼 건데요. 어, 이거 제가 동영상 카스에 있어가지고 공, 동영상 보고 온 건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. 준비물은 먼저 물, 저 할통이 없어서 이 섞을통에다가 할게요. 요 좀만 더 따라야겠네요. 한 요 정도? 어, 너무 손 담그면 넘치겠다. 좀 더러워요. 이렇게 해주시고, 요 물가통, 그리고 입수시계, 입수시계와 매니큐어. 저 두 색밖에 없어요. 그래도 해볼라, 해보고 싶어서. 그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자기가 원하는 매니큐어를 가지고 물에다가 몽땅 해주세요. 아, 냄새나 매니큐어. 제가 좀 냄새나서 안, 안 한 건데, 어, 빨리 떨어져. 오, 좀만 더. 제가 동영상 보고 처음 하는 거라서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, 스톱, 스톱, 스톱! 아, 죄송합니다. 오, 조심조심. 두 개가 섞이도록 만들어 볼까요? 어, 망친 것 같은데 색깔이. 좀만 더 넣을게요. 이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. 오, 됐어, 됐어. 그리고 묻으니까, 아, 아, 그리고 테이프. 깜빡하고 안, 안 말했네요. 먼저 테이프를 붙이고 할게요. 테이프를 하실 분에, 하실 손가락에 손에 묻지 말라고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. 밑에다가, 밑에다가 닦으셔도 되는데 닦기가 조금 어렵죠? 매니큐어는 쉽게, 쉽게, 어, 또 뭐라고 말해야지? <laughs> 테이프가 조금 길이가 짧으니까 두 개 정도 붙여줄게요. 이렇게 해주시고 전 좀만 더 넣을게요. 모양 이상해서. 이거 지울 때 어떻게 됐다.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다가 분홍 색깔을 S자 모양으로 할 거예요. S자 봤는데 좀 이쁘더라고요, S자가. 오, 똑, 똑, 똑. 됐어, 됐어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어, 모양 하실 만큼 하트, 이렇게 보면 하트인데, 어, 깜짝아. 이렇게, 아, 이상하다. 망칠 것 같아. 이렇게 하고 휴지 자가 여기다 놓고 하실 부분에다가 이렇게 조금 높아야 되는데 안 높아. 엥, 엥. 색깔이 섞여버렸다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근데 엥. 아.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그럼 매니큐어 바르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무늬가 안 보여요. 무늬가 안 보여. 음, 그냥 지우도록 할게요. 네, 한 번만 더 해볼게요, 진짜. 시간이 많이 가지만 빨리빨리. 아, 냄새 진동이에요. 냄새, 창문 좀 열어놨어요. 됐습니다. 두 개 정, 두 방울 정도. 여기도 조금 이렇게 쑥. 매니큐어가 조금 많다면 예쁠 텐데. 떨어져.
근데 제가 마블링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딱 가면 하고 싶다는 느낌이. 아, 분홍색으로 살 때 분홍색으로 살걸. <laughs> 사실은. 아, 냄새 진짜 많이 나요. 밖에서 똑똑 소리가 나는데. 오! 오! 헐. 안 흘렸어요. 근데 하나. 어? 달 모양인가? 이쁘다, 달 모양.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달 모양이 됐다. 이렇게 해주시고 하고 올게요. 아, 오는데 쪘어요. 아, 아프다. 어, 제발 빨리 좀 떨어져라. 어, 됐다. 어, 뭐 깜짝아. 가운데다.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. 좀 크기가 처음부터 좀 많이, 좀 많이 많이 넓게 넓게 해야 될 것 같은. 아, 냄새 진짜 많이 나요. 가운데 전 꽃을 그려보죠. 꽃을 할 수 있을까요? 이 겉에다가 핑크색으로. 예, 제가 동영상을 봤는데 생각보다 잘 안 떠, 안 떨어질 것 같았는데 잘 떨어지네요. 제 예상과는. 제가 요즘 잘 못, 못 올려요. 왜냐면 동영상이 업그레이드가 잘 안 돼요. 업로드가 실패했다고 떠요. 그것 때문에 되면은 되게 많이 올라요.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계속 업로드가 실패된다고 해서 진짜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할게요. 네. 어, 이쑤시개로 다시 꽃을 먼저 어깨를 정리 좀 하고. 어? 우와! <laughs> 이게 뭐지?
오, 여기서 매니큐어 냄새 되게 많이 날 것 같네요. 통에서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딱 쪄지. 와, 되게 신기하다. 이런 거 되게 재밌어 하는데. 진짜 해보자, 새끼. 안 될 것 같아, 진짜. 안 돼. 엥. 어머나, 떨어졌다. 이거 그냥 매니큐어 바르는 거 아닌가? 매니큐어 바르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해서 쓱싹 쓱싹 쓱싹. <laughs> 지금까지 매니큐어 바르기로 고쳐야 되겠네요. <laughs> 이건 다 지우고. 아, 냄새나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였습니다. 지금까지 마블링 매니큐어 어, 하기였습니다. 안녕.